네, 안녕하세요. 박경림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어제 너무 예쁘죠? 네. 어제 술을 많이 드셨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지금 충분히 예뻐 보이는 시간이에요. 예. 여러분들 술 깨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어, 여러분들 이야기를 너무 듣고 싶은데 그 말씀을 들으려면 제 얘기부터 해야 될 것 같아서. 아기가 어리죠? 우리 아기가 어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지금 결혼 몇 년 차?
이 년 차.
이 년 차. 이 년은 이 년 나름대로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이 년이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제 이게 뭔가 싶을 때거든요. 이 년. 이야기 좀 들어볼까요? 아기가 몇 개월이에요?
구 개월이에요.
아기 구 개월이에요. 오, 아기가 십 개월부터 힘든데. 구 개월까지 편하잖아요. 발로도 키울 수 있지, 구 개월까지. 아, 십 개월부터 얼마나 힘든데. 예, 농담, 농담. 뭐가 제일 힘들어요? 지금 진짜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 텐데. 육체적으로.
저는 그래서 출근을 했어요.
어, 이분들은 뭐 내 얘기가 필요가 없어요. 방법들을 이미 다 찾았어. 당직하고 출근하고 여행 가고 지금, 예, 다 찾았어, 다 찾았어. 예.
아, 정말 다들 너무 고생이 많으세요. 점점 더 힘들어진대요.
아니요, 그거, 음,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하루하루 버티기가 힘들잖아요. 그렇게, 어, 그렇게만 생각하면 하루하루 못 버티니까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삼 일 힘들고 이틀 괜찮다. 삼 일 힘들고 하루 괜찮다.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또 살아나가지 않겠습니까?
나이 많은 저희 형님들이 이제 애가 고삼이고 대학생이고 그러는데 저는 막 태어난 삼 개월짜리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랬더니 그래도 지금이 나아. 그러시더라고요.
지금이 낫지.
네.
지금이 낫고 임신했을 때가 낫고 결혼 전이 낫고 원래 그러는 거기 때문에. 네.
그냥 지금이 그나마 제일 나은 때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근데 저는 이 생각은 참 좋긴 해요. 그쵸? 왜냐면 지금이 가장 낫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 하루를 살아나갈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될 수도 있어요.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이기를 바래요. 화이팅 화이팅! 네, 언니 나와보세요. 언니 나와보세요. 빨리 나와보세요. 아, 언니는 등산과야. 내장산 같은 데서 뵈야 될 분이에요. 지금 딱 스타일이. 안녕하세요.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삼십오 년째입니다.
아, 네. 와우. 자, 오늘 거의 끝판왕이에요. 삼십오 년 이제 거의 끝판왕이 나오셨고, 아이는 몇 살입니까?
서른넷, 서른두 살입니다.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삼십오 년을 사시면서.
전 지금이 가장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 나이 때 겪는 갱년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갱년기를 거-, 겪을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산부인과에 가는 게 되게 싫었어요. 내가 갱년기를? 엄마, 엄마 왜 이렇게 성질을 내고 난리야. 맨날 우리 딸이 그래요, 저보고. 근데 제가 깨달았어요. 아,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하게 이래? 그렇게 생각할 때, 아, 나한테 갱년기가 왔구나. 그거를 느꼈어요. 근데 서럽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우울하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리고서 이 년을 버-, 버텼는데 미칠 것 같은 거예요. 막 등에서 열이 펄쩍펄쩍 나고 막 심장이 벌러덩벌러덩하고. 근데 그거를 버티는 게 바보였어요. 꼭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게 우리가 기분 좋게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나이 먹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런 말이 어떨지 모르지만 갱년기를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정말 위대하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겪어야 되는 거를 못 겪는 게 되게 슬픔이라고도 하더라고요. 남성분들도 갱년기를 정말 심하게 겪는데요. 전 저희 시아버지랑 저희 아버지 때문에 알게 됐는데 너무 우울하고 너무 그렇게 슬프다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남자는 갱년기 안 겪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그렇게 꽃만 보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꽃, 꽃만이 내 마음을 편안하게. 또 꽃을 보고 난을 키우고 그래갖고 저는 옛날에 우리 교장 선생님들 그렇게 난을 키웠잖아요. 그걸 이제 이해가 가요. 아, 갱년기시구나. 난을 키우시고 갑자기 자연으로 돌아가시고 막 그러시는데 구급대원이시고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는 여러분들의 인생의 위급 상황을 살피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항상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 소방대원분들께 참 크거든요. 네. 너무 고맙고 더, 더 좋은 대우를 받으셨으면 좋겠고 항상 응원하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더 행복하고 더 즐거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솔직하게 마음을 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다 그러고 사는구나 하고 <laughs> 하루하루 에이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쟤도 그러고 쟤도 그러고 쟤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고 훌훌 털어내고 하루 잘 견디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박경림이었습니다.
화이팅!